안녕하십니까 웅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램을 끌고 그리고 제 이 알브이를 가지고 캠핑을 갑니다. 원래 이 알브이를 가지고 캠핑을 몇 번 갔다 왔어요. 근데 갔다 왔는데 첫날 가자마자 이 자키가 예, 견적이 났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견적이 나는 바람에 거의 또 사용을 못하고 있었죠. 이 알브이가 온 지는 한 칠 개월이 됐어요. 근데 지금까지 두 번 사용했는데 그 두 번 다 견적이 나는 바람에 storage에만 처박아 놨습니다. 오늘 드디어 long weekend를 맞이해서 저희 팀 가족 모임이 있어서 거기에 가려고 합니다. 제 알브이는 락우드에서 만든 지오 프로라는 모델이고요. 제가 캠핑장에 가서 어, 시간이 나면은 이 알브이에 대해서 따로 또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그러면 빨리 출발해야죠. 지금 비도 옵니다. 지금 하, 캠핑만 갈라 하면은 진짜 날씨고 뭐고 진짜 도와주는 게 하나도 없네요 지금. 아무튼 여러분 다 같이 캠핑장으로 go go go!
Give me a reason to get out of bed. I need a minute to think, or maybe two. 'Cause yesterday I lost control and said some things I felt that you should know. I need a day to clear my mind and leave it all behind. It's gonna be okay, no matter come what may. I'm gonna set things straight tomorrow. I let my worries fade.
예, 여러분 저희는 지금 잠시 기름 때문에 휴게소에 잠깐 들렸고, 요즘에 기름값이 미국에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요 이십일 갤런 집어넣는데 백팔 불을 썼습니다. 아, 지금 저희는 여기 온 김에 propane 좀 채우고 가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박 삼 일 있으려면 저 두 통이 꽉 있어야 히터도 틀고 해. Hello 쿠키. 우리 집 강아지 쿠키를 소개합니다. 이제 팔 개월 됐습니다.
Every day, look away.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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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Every day, look away. We could be good friends. We could be good friends.
저 끝에 같아.
근데 남생 에프 일오공이 누구 차지?
안녕하세요. 아우 크리스, 어 이게 오랜만에. 어우 요즘에 행방이 안 보이던데. 어? 어 여기서 만나네.
고생했어요.
아이고,
형도 ninety, ninety로 돌아왔지?
응?
Ninety.
어머, 찍고 있는 거야?
어. 어우 술. 술.
되게 예의 바른 척 해야지 마.
Brothers. 어. 환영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게 그 트레일러는 레벨 잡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이게 레벨이 어 조금 이쪽이 올라가야 되죠. 오케이, go!
쏙! 쏙!
맞았어!
앞으로 좀 빼가지고 awning을 치느니 마느니 한 것 같은데.
야, 앞에만 이제 맞추면 돼.
웅이, 웅이 형이 왔는데 어떻게?
야, 내가 왔는데 씨, 비는 당연히 오게 돼 있지.
웅이 형이 견적이 나는 거지.
당연히 비는 온다고 너네들 생각 안 했어? 내가 오는데?
응.
비견적을.
형 그거 알아요? 형 도착하기 전까지 비 안 오고 있었어.
너, 너 미워 그래갖고. 이거 스위치 떨어졌어.
어?
스위치 견적났어. 이거 봐. 이거 씨, up and down 이거 스위치가 없어졌어. 이것처럼 이렇게 on, on off 이거 이런 거 있어야 되는데.
스위치 없어도 되긴 돼? 일단?
아니, 눌러지는 건 되지.
하고서 스토퍼를 안 하고서 이거 분리했다가 덜컹 해가지고
차를 이제 앞으로 뺀 다음에 다시 이제 레벨 기울기만 안
나한테?
파이브.
오케이.
우이 형 그 딩이가.
야, 잠깐, 레, 레벨이 어 지금 어 지금 딱 왔어, 딱 왔어. 오케이, 레벨 딱 왔어 지금 앞뒤. 여러분, 이 stabilizer 이 자키는 어, 절대 이걸로 레벨을 맞추면 안 됩니다. 이걸로 레벨을 맞추면, 제가 옛날에 이걸로 레벨을 한번 처음 맞췄는데 이 레벨로 맞추다 보니까 이 프레임이 휘더라고. 문이 안 닫혀. 어, 이거는 그냥 이렇게 고정해서 움직이지만 않게 해주는 거.
지금 레벨 다 잡았고요. 그리고 거실 extend 했습니다. 프레리에를 발전기고요. 그리고 이게 삼천오백 와트이기 때문에 어, 에어컨이랑 뭐 웬만한 거는 다 돌릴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조용합니다. 지금은 잠깐 꺼놓을게요. 아, 요즘 크리스 요즘 근황이 어때?
아, 지금 바쁩니다. 개인적인 그런 저기 뭐야 생업 때문에.
어, 유튜브 안 올라온다고 사람들이 아무도 안 물어보던데?
예. 안 물어봐요? 아, 나한테는 막 오는데.
<laughs>
뭐 내 고기는 아니지만 뭐 그냥.
아까 여기 굽는 거 어떻게?
아, 저기 저기.
아, 절로 갔어?
아, 네.
아, 저기 또 구워도 되잖아.
자, 여기서는 지금 항정살. 저건 뭐야? 스테이크 같은데? 취한 거야? <laughs>
브레인과 한 잔.
형 또 고추 닦는 실력이 예사롭지 않은데?
소스는 잘 닦아줘야지 이렇게.
어, 형 고추 좀 만져본 것 같은데 형.
오, 야, 이건, 이건 또 사이퍼지 시지. 이거 당장 이렇게 예쁘게 잘 싸놓은 거.
네.
사이퍼는 오늘 뭐야, 돼지고기 김치찌개인가?
네, 돼지고기 김치찜.
김치찜?
네.
오, 찜이면 좀 시간이 걸리지 않나?
찜, 그래서 지금 한 1시간 정도 끓이면 되겠죠. 지금부터 시작해서.
어,
딴 거 먹을 거 먹고, 잘 익은 김치에서 다 때려넣고, 한 시간 정도 푹 구우면은 또 이제 소주가 쫙쫙 들어가는 이제 껍데기도 있어. 이거 먹고 나면 껍데기.
너 오늘 멘트 많다? <laughs> 야, 너네 재밌어?
재밌어.
응. 아, 오늘 형은 숨어서 지금 어떤 요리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순두부찌개.
아, 순두부.
<laughs>
어, 집에서 갖고 온 거야?
어, 집에 있던 거.
응. 그래서 하우스 순두부구나.
<laughs> 그러네.
<laughs> 저희 팀원들이 지금 열심히 음식을 준비하고 있는데 오늘 저는 좀 놀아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음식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까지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예. 저는 그냥 오늘 소주나 한잔하고 내일 또 즐기고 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편한 캠핑이 다 있나? 야, 너네들은 그냥 주구장창 그냥 게임하는구나, 그지? 어?
왜요?
그치? 자, 이 차 세팅은 어, 렉서스 엘엑스죠. 엘엑스의 아이캠퍼 세팅. 이 차는 램 천오백에 테프이 또 이렇게 텐트를 했죠. 네, 그리고 샤워장이랑 어닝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요. 그리고 이 차는 포러너의 이것도 테프이인 것 같은데, 어, 테프이 맞네요. 테프이. 테프이 세팅. 와, 애들 오늘 몇 명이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다른 반찬도 있다. 가서 먹어라.
오랜만이야?
오랜만이네요.
응.
응, 고기 많아 여기.
어,
어, 형 젓가락 남는 거 없어요?
다 먹으면 삼촌한테 와. 삼촌 줄게.
한잔해서.
잠깐만. 또 있어요?
얘들아, 여기 동갑 친구가 생겼어, 여기. 저 나하고 동갑이고, 깨끗이.
아니?
어, 이게 아마.
음. 저희는 지금 또 저희 멤버 중에 크리스 멤버가 넷째를 또 가졌죠. 어, 지금 이제 출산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곳에서 baby shower를 지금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크리스, 우리 같은 사람이 어디 있어. 이런 캠핑장에 와서 baby shower도 해주고.
모임이 괜찮네.
야, 아, 넷째를 가지는 바람에 우리가 일이 많아졌잖아.
좋지. 이건 좋은 놈이지.
부여사님 어떻게 이거 뭐 준비 좀 많이 했습니까 이거?
다 같은 마음으로 했습니다, 우리가.
음.
아, 어, 어 분위기 되게 한다 근데 여기 딱
야, 지금 여기 지금 와, 지금 어우, 지금 다들 다, 다
추워질까봐 먹을 거 여기다 놨어, 그냥. 내가 준비 다 했어, 여기.
나혜라
동생 나오는 거야.
좋아 안 좋아?
파티하고.
네, 여러분, 저희는 이제 지금 이제 baby shower 다 준비가 됐습니다. 아, 여기 주인공.
네, 아, 일 년에 한 번씩 만나는데 그때마다 생기네.
축하드려요.
넷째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넷째 축하합니다. 아니 뭐 기자회견이야 지금 이게 지금 뭐 지금 카메라가 지금 몇 대야 지금? 응?
사이버 네가 정면으로 와서 찍어야겠다.
자, 이 차는 순두부로. 야, 캠핑 진짜 우리 오랜만에 온다. 추워져가지고 이제 순두부로 이제 좀 몸을 좀 달래도록 하겠습니다.
순두, 순두부 드실 분?
오, 따뜻하기만 해.
맛있어?
<laughs>
인형한테 얘기해라. <laughs> 맛은 인형한테 얘기해라.
아, 시원하고 좋다. 자, 한잔하이소.
아, 이 빨간 뚜껑이야? 빨뚜. 빨뚜.
낙형 있어?
낙형 위스키.
위스키야? 위스키 락?
나 소주 먹을 건데 이거 아까 따라줘서 안
뭐 했는데?
아, 근데 오늘 술이 많이 들어간다, 야.
오랜만에 와서.
좋다. 너무 좋은데.
인터넷이 잘 안 돼.
너 사회 나오면 얼마나 맛있는지 알아?
예, 예, 예.
나 지금 캠핑이 거의 지금 몇 개월 만인지 나는 지금 기억도 안 나, 지금. 마지막 캠핑이 어디였지?
형, 내가 아마 마지막으로 갔던 게, 뭐, 그 나 자다가 갔던 갔을 그 그 그 스테이 스테이팍.
아, 너, 아, 거기, 거기, 거기. 어, 거기도, 거기도 얼떨결에 골프 치고 나서 갔지.
예, 예.
Lay my troubles to rest. Blow the smoke through my cigarette. City lights looking fine, and I know
This is my time now. I'm gonna be myself, or I could be someone else. No one's stopping me now. I'm gonna skip.
아, 음악도 좋고 지금 안주도 좋고 지금 너무 좋은 분위기에서 지금 놀고 있는데, 아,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하고 저희는 아, 내일은 이제 좋은 경치가 있는 곳으로 가서 오프로드를 살짝 하고 그곳에서 또 사진도 찍고 놀려고 합니다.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예, 아디오스.
Look at those beautiful stars. I wanna take a trip to Mars. Nothing can break me, no, nothing can break me.